기운센 천하장사 무쇠로 만든. 맛있다.
써니님, 뭘 그렇게 먹어요?
네, 이거요? 영양갱이요. 저는 당 떨어질 때 이거 먹으면 그냥 기운이 불끈불끈 솟더라고요. 기운센 천하장사 무쇠로 만.
에이, 하나를 먹더라도 제대로 몸에 좋은 걸 챙겨 먹어야 돼요.
네.
오늘은 인삼 열매부터 인삼 한 뿌리가 통째로 들어있는 명작수로 양갱 만들기를 배워볼게요. 강사님 안녕하세요. 먼저 재료부터 소개해주세요.
네, 명작수 양갱을 만들 때는 그리고 제일 중요한 명작수 두 앰플이 필요합니다. 미리 물 60mg에 한천가루 6g을 넣어서 10분에서 15분 정도 불려놓고 한천가루 불린 물을 넣을 때 저어서
휘휘휘휘 이렇게 휘휘 저어요.
휘휘.
눌러붙지 않도록 앞에 준비되어 있는 주걱으로 잘 저어주시면 이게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쭉해지거든요.
언제까지 저어야 돼요?
네, 그때까지는 잘 저어주시면 됩니다.
걸쭉해지구나. 불을 줄인 상태에서 명작수를 또르르 먹고
나무만 제가 <laughs>
앙금 300mg을 넣어보도록 할게요.
300mg이 어느 정도죠?
성인 기준 주먹 하나?
남자 주먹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네.
네, 앙금을 풀어야 되기 때문에 불은 다시 약불로 낮출게요.
물로. 아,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아이들 원격 수업 했잖아요.
네네.
우리 유센스님 아이들도 집에 있죠?
2주에 한 번밖에 학교 가지 않아요.
그러니까요. 간식은 뭐 해주세요?
푸땡 있잖아요. 로켓, 프레쉬 이렇게 한 번에 오는.
이 영양 만점 간식을 해주면 와, 진짜 좋겠네요.
이런 건 너무 어르신 입맛 아닐까요? <laughs> 이런 간식은 집에 있는 콩나들한테 해주는 게 어떨까요? 아, 이렇게 휘휘 젓기만 해도 향도 너무 좋고 먹음직스러운데요? 침이 그냥 꿀꺽.
이렇게 빨리 부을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종이컵으로 눌러주시고요.
빨리 초스피드로 빠르게. 네.
예쁜 틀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와, 이런 실리콘으로 된 틀로 하면 좋겠네요.
네. 잡고 바닥을 쳐보도록 할게요.
틀을 잡고
예쁜 모양을 위해서는 30분 정도 굳혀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
30분.
짜잔! 완성!
너무 맛있어. 꿀맛.
이거 하나만으로도 정말 일석이조. 고객에게는 건강 간식을 전달해주고 명작수 홍보도 되고 너무 좋은데요?
DMC센터에 방문하셔서 고객님과 다양한 체험 꼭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명작수 양갱과 함께
풍성한 하루 되세요.